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3점으로 가시죠.
그럼 4점 가겠습니다.
너무 도박으로 가는데요.
아, 마지막 문제 10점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저희가 이전에 4개의 키워드로 마돈 8세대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마돈을 구매하고 싶은 소비자분들에게 어떤 제품을 추천해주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전거 같은 경우는 차랑 저는 비슷하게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본인 눈에 이뻐야지 계속 타고 다니시고 정비도 계속 받으시게 되고요.
오늘 촬영 들어오기 전에 두 분의 인스타를 굉장히 많이 염탐을 했습니다. 사진을 찍을 때 자전거 색상의 중요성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질문을 드려보고 싶거든요.
자전거 색상이랑 디자인 그리고 의류가 거의 한 90%라고 생각을 해요. 자전거 색상에 따라서 이미지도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앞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번 마돈 8세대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컬러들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는 무광 옵션들도 많이들 선택하시는 편이셨고 심플하게 나오는 단색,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그런 컬러들도 있을 거예요. 빛을 받으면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또 약간 색깔이 바뀌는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크로마 테마 쪽에 있어요.
마돈 SL5에서는 화이트 블랙, 또 SL6에서는 블랙, 또 crimson, white prismatic이라는 컬러가 있고요. 오늘 스튜디오에 SL7 다크스타라는 컬러를 저희가 가지고 와봤는데요.
맞아요.
받는 빛에 따라서 컬러가 바뀌는,
SLR 모델로 넘어오면은 에라 화이트라는 모델이 있어요. 화이트 프레임에 골드 색깔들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프레임이거든요.
또 오늘 가운데에서 계속 존재하고 있는 이 네이비 스모크 컬러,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요번 저희 리들트랙 팀의 팀 카로 나온 컬러인데요. 알록달록 하면서도 누가 봐도 이건 마돈이다. 이래서 저는 이 컬러를 선택하게 됐어요.
지안님과 의진님도 지금 실물로 자전거도 여러 대 보셨고 지금 사진으로도 제가 몇 가지의 컬러들을 보여드렸는데 혹시 지금 가장 마음에 드시는 컬러가 어떤 거가 있으실까요?
이게 one pick이었는데 오늘 바뀌었어요.
네. 어떤 걸로?
인터스텔라.
아, 인터스텔라.
딱 첫눈에 보자마자 반했어요. 너무 색상도 영롱하고 오묘한 색상인 것 같아요.
네.
저는 다른 거 컬러 다 예쁘지만 뭐니뭐니 해도 팀카.
아, 역시.
팀카가 제일 이제 트렉의 이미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서
네. 네. 아, 그리고 다운 튜브에 항상 트렉이라고 크게 표시가 되어 있었잖아요. 그 부분이 지금 작게도 가능하고 크게도 가능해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번에 top tube 부분에 지금 좀 특이한 로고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저희 지금 왼쪽 가슴에 있는 이 로고예요.
오.
어떤 거를 의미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에어로와 올라운드의 합쳐진.
맞아요. 가운데 부분이 지금 합쳐져서 거기가 이제 마돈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숫자로 제공했던 사이즈를 의류 사이즈처럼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조금 더 간소화했고요. 6가지 사이즈 범위를 줄였습니다. 미디움 사이즈까지는 튜브 모양이 조금 더 작아서 경량에 조금 더 집중을 했고요. 인심을 재지 않아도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이즈를 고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지안님이 실제로 자전거 한번 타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에는 의진님이 한번 앉아보실 텐데 이번에 좀 핸들바 부분의 SLR 제품들은 일체형 들어가면서 조금 더 얇아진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립감이 조금 더 편한 느낌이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전 모델은 여기를 이제 불편해서 자주 못 잡았는데 이번 신형 핸들바는 여기만 잡고 탈 것 같은데요.
마돈 8세대 같은 경우는 저번 세대랑 비교했을 때 핸들 상단 포지션을 잡았을 때 조금 더 편안하게 뭉툭한 느낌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예전에는 조금 상단 포지션을 잡으셨을 때 좀 불편한 부분이 있으셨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많이 개선이 돼서 나왔고요.
색상이 너무 신비해요. 보는 각도마다 색깔도 너무 다르고
여기서보다는 밖에 나갔을 때 이 친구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쁘다.
이번에는 조금 더 재미있게 풀어보기 위해서 퀴즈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많이 맞추면 상이 있나요?
봐서 한번 본사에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마돈 SL은 OCLV 500 카본을 사용한다. 정답은 의진님. SL 등급 같은 경우는 OCLV 이제 500 카본을 사용하는 게 맞고요. SLR 같은 경우는 OCLV 900 카본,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카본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다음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돈 SL에는 일체형 핸들바가 들어간다, 안 간다? 지금 마지막으로 바꿀 기회는 드릴게요.
제가 X로 가겠습니다.
의진님 정답. 마돈 SL 같은 경우는 이제 일체형 핸들바가 들어가진 않아요. 대신에 일체형과 가장 유사한 느낌의 핸들바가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스템과 핸들바가 따로 들어가긴 하지만 에어로스럽게 표현은 되어 있어요. 마돈 제품 구동 방식이 기계식이 있다, 없다? 지한님. 이번엔 조금 특이한 부분 중에 하나가 SL5라는 모델이 새롭게 런칭이 되면서 기계식 제품들을 사용해서 입문하시는 라이더분들도 마돈을 타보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 게 아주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카본을 처음 시작하시는 라이더분들도 충분히 마돈을 타고 경험을 하실 수 있고, 최상위 프로젝트 1도 전동식 구동계를 사용하면서 모든 라인업을 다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3점으로 가시죠.
그럼 너무 도박으로 가는데요.
4점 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 10점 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마돈 8세대 제품은 7세대 제품과 비교했을 때 가격이 저렴하다, 비싸다? 하나, 둘, 셋!
오,
마지막으로 바꿀 기회 드릴게요.
신제품이에요. 신제품.
신제품이에요, 신제품.
아니요, 저는 트랙을 믿겠습니다.
뉴 마돈.
바꾸겠습니다. 뭔가 신제품이고 기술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비싸졌을 거라 생각.
지한님, 이겼습니다. 신제품이 나오면 보통 가격이 올라간다가 약간 정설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가격이 좀 저렴해졌어요. 지한님이 결국은 이기셨네요. 제가 지한님은 회사에다 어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바로 트렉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마돈 SL부터 SLR 제품들까지 전부 다 가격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가까운 직영점 방문을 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로젝트 1이라는 트렉만의 나만의 커스텀 자전거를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고요. 자전거 처음부터 끝까지 사이즈, 색상, 기타 옵션들을 추가해서 만드는 나만의 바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부위에 내가 원하는 컬러를 넣는다든지, 그게 바로 프로젝트 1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면은 이제 휠의 너비, 크랭크암의 길이, 핸들바의 사이즈 같은 경우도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굳이 매장에 오지 않으셔도 원하시는 색상도 대입해 보실 수 있고, 바로 출력하셔서 직영점으로 가시면 그 자전거를 바로 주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마돈 8세대의 특징을 총 알아봤는데요. 한 분씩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일단은 빨리 타고 싶은 마음도 너무나 크고요. 무엇보다 성능이 너무 잘 나와서 올해 하반기에는 제 마돈과 함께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돈이 에어로와 올라운드 결합되었다, 이거밖에 정보를 몰랐는데 A부터 Z까지 다 알게 되어서 마돈을 타면서 이제 그런 상세한 부분도 느껴질 것 같고, 앞으로 이제 마돈을 타고 대회에 나가는 게 정말 기대가 됩니다.
가벼우면서도 공기 역학적인 퍼포먼스를 가진 단 하나의 자전거, 단 하나의 에어로 마돈 8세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무거워가지고.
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laughs> 아이고, 무거운데 고생 많으셨어요.
아닙니다. <laughs>